안녕하십니까. 슬기로운 성경 통독에 오셨습니다. 성경을 같이 읽고 있고요. 성경을 읽어보면 단순히 과거의 이야기 또 과거의 어떤 시점에서 있었던 것만이 아니라 오늘의 우리와도 결코 무관하지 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성경 통독 시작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히브리서 7장을 읽을 차례입니다. 지난 159회부터 히브리서 통독을 계속하고 있는데 마치 그 유다인들에게 하는 교리교육과 또는 설교나 강론과 같은 그런 내용이죠. 자, 오늘 히브리서 7장은 멜키체덱에 대해서 나옵니다. 멜키체덱. 그래서 먼저 창세기 14장에 있는 아브라함과 멜키체덱에 관한 이야기를 먼저 좀 읽고 히브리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4장 17절 아브라함과 멜키체덱. 아브라함이 크도르라오메르와 그와 연합한 임금들을 치고 돌아오자 소돔 임금이 샤웨 골짜기 곧 임금 골짜기로 그를 마중 나왔다. 살렘 임금 멜키체덱도 빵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다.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사제였다. 그는 아브라함에게 축복하며 이렇게 말하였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께 아브라함은 복을 받으리라. 적들을 그대 손에 넘겨주신 분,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께서는 찬미받으소서. 아브라함은 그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다. 소돔 임금이 아브라함에게 사람들은 나에게 돌려주고 재물은 그대가 가지시오 하고 말하자 아브라함이 소돔 임금에게 대답하였다. 하늘과 땅을 지으신 분이시며 지극히 높으신 임금이신 주님께 내 손을 들어 맹세하오.
실오라기 하나라도 신발끈 하나라도 그대의 것은 아무것도 가지지 않겠소. 그러니 그대는 내가 아브라함을 부자로 만들었다고 말할 수 없을 것이요. 나는 아무것도 필요 없소. 다만 젊은이들이 먹은 것은 빼고 나와 함께 갔던 사람들, 곧 아네르와 에스콜과 마므레만은 저희의 몫을 가지게 해주시오. 이렇게 구약 성경에 아브라함이 나옵니다. 자, 히브리서 7장 멜키체덱의 사제직. 이 멜키체덱은 살렘 임금이며 지극히 높으신 하느님의 사제로서 여러 임금을 무찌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그에게 축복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먼저 그의 이름은 정의의 임금이라는 뜻입니다. 그는 또한 살렘의 임금, 곧 평화의 임금이었습니다. 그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으며 족보도 없고 생애의 시작도 끝도 없는 이로써 하느님의 아들을 닮아 언제까지나 사제로 남아있습니다. 그가 얼마나 위대한지 생각해 보십시오. 선조 아브라함도 가장 좋은 전리품에서 10분의 1을 그에게 바쳤습니다. 레위 자손 가운데에서 사제직을 맡은 이들에게는 율법에 따라 백성에게서 11조를 거두는 규정이 있습니다. 백성 역시 그들의 형제로서 같은 아브라함의 소생인데도 그렇습니다. 그런데 멜키체덱은 그들의 족보에 들지 않았으면서도 아브라함에게서 11조를 받았고 약속을 받은 그에게 축복해 주었습니다. 따질 것도 없이 축복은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서 받는 법입니다. 그리고 한쪽에서는 언젠가 죽을 인간들이 11조를 받고 다른 쪽에서는 아직도 살아있다고 성경에서 증언하는 이가 그것을 받았습니다. 이를테면 11조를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을 통하여 11조를 바친 셈입니다. 멜키체덱이 아브라함을 만났을 때 레위가 자기 조상의 몸 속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 레위직에 관해서, 사제직에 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 멜키체덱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히브리서의 저자는 멜키체덱과 아브라함에 관한 이야기를 전하면서 사제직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대사제직, 그에게 11조를 바쳤다. 그렇게 아브라함이 멜키체덱을 존중했다. 이런 것이죠. 사실 구약에 멜키체덱이 나오지만 그의 생애나 이런 것들이 나오지는 않습니다. 어쨌든 신비로운 존재로서 전해져 내려오는데 그가 아브라함에게 복을 빌어주고 또 아브라함은 그에게 11조를 바치는 이런 관계를 통해서 대사제라는 것을 인정하였다. 이런 의미로 볼 수 있어요. 멜키체덱과 같은 대사제. 백성은 레위의 사제직을 바탕으로 율법을 받았는데 만일 그 사제직으로 완전성에 이를 수 있었다면 아론과 같은 사제를 임명하지 않고 멜키체덱과 같은 다른 사제를 세울 필요가 어디 있었겠습니까? 사제직이 변하면 율법에도 반드시 변화가 생기기 마련입니다. 여기에서 말하는 분은 다른 지파에 속하신 분으로서 그 지파에서는 아무도 제단에서 직무를 수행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의 주님께서 유다 지파에서 나오신 것은 명확합니다. 그런데 모세는 사제들에 관하여 말할 때 이 지파를 언급한 적이 없습니다. 멜키체덱과 닮은 다른 사제께서 나오시면 더욱 분명해지십니다. 그분께서는 육적인 혈통과 관련된 율법 규정이 아니라 불멸하는 생명의 힘에 따라 사제가 되셨습니다. 너는 멜키체덱과 같이 영원한 사제다 하고 성경에서 증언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의 규정은 무력하고 무익하기 때문에 폐지되었습니다. 사실 율법은 아무것도 완전하게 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러나 더 나은 희망이 주어져 우리는 그것을 통하여 하느님께 다가갑니다.
이 일은 하느님의 맹세 없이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다른 이들은 하느님의 맹세 없이 사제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주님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않으시리이다. 너는 영원한 사제다. 라고 하였듯이 그분께 말씀하신 분의 맹세로 사제가 되셨습니다. 그러한 만큼 예수님께서는 더 나은 계약을 보증해 주시는 분이 되셨습니다. 또한 다른 사제들은 죽음 때문에 직무를 계속할 수가 없어 그 수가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분께서는 영원히 사시기 때문에 영구한 사제직을 지니십니다. 따라서 그분께서는 당신을 통하여 하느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을 언제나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그분께서는 늘 살아계시어 그들을 위하여 빌어주십니다. 사실 우리는 이와 같은 대사제가 필요하였습니다. 거룩하시고 순수하시고 순결하시고 죄인들과 떨어져 계시며 하늘보다 더 높으신 분이 되신 대사제이십니다. 그분께서는 다른 대사제들처럼 날마다 먼저 자기 죄 때문에 제물을 바치고 그 다음으로 백성의 죄 때문에 제물을 바칠 필요가 없으십니다. 당신 자신을 바치실 때 이 일을 단 한 번에 다 이루신 것입니다. 율법은 약점을 지닌 사람들을 대사제로 세우지만 율법 다음에 이루어진 맹세의 그 말씀은 영원히 완전하게 되신 아드님을 대사제로 세웁니다. 그래요. 7장이 여기까지인데 멜키체덱에 대해서 이야기를 시작하지만 이 멜키체덱은 어떤 그 레위 사제직을 바탕으로 두지 않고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레위직을 유일한 사제직처럼 생각을 할 수도 있었겠죠. 그렇지만 멜키체덱은 거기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예수님의 사제직은 특별하다. 그 사제직은 자신을 위해서 제사를 바칠 필요가 없다. 그리고 영구한 사제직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제직이 어떠한 것인가를 이렇게 이 복음 저자는 체계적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다 알죠. 특별한 분이시죠. 그리고 유일한 사제이시고 또 영원한 사제이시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제물을 바칠 필요가 없는 온전히 인류를 위해서 자신을 바치신 그러한 분이시다. 이런 말씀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에 비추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